안녕하세요 여러분, 플래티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냥코대전쟁. 오늘은 고양이 차륜 삼진인 고양이 쿨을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필요 진화 소재로는 초록 개다리나무의 씨앗 두 개, 보라 개다리나무의 씨앗 하나, 빨간 개다리나무의 씨앗 세 개, 노란 개다리나무의 씨앗 두 개, 파란 개다리의 열매 두 개가 필요하고 삼십 레벨에 이십만 경험치가 필요합니다. 자, 그럼 한번 고양이 쿨 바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가시죠. 드디어 고양이 쿨을 만듭니다. 오래 걸렸다. 오, 고양이 쿨 결정 원래 제가 되게 좋아했거든요. 눈 결정 이런 거. 그래서 너무 예쁘다. 한번 읽어볼까요? 자전거 타는 게 너무 귀찮아서 스스로 차 바퀴가 되어버린 캐릭터, 에일리언에게 초 데미지를 입힌다. 범위 공격이고요. 두 번째로는 고양이 태양으로 일식붐을 계기로 스스로 태양계처럼 모습을 바꿔버린 캐릭터, 에일리언의 초 데미지를 입힌다. 범위 공격 능력은 똑같고요. 쿨 비즈니스로 시원한 비주얼, 비주얼로 진화한 캐릭터, 에일리언의 초 데미지를 입힌다 라고 하고 사거리도 늘어나고 생산 속도도 빨라졌다고 합니다. 자, 한번 어, 미래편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쿨만 넣어볼까요? 쿨하고 못 깰 거, 못 깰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다가 이거 넣어주고, 여기다가 울슈레 혹시 모르니까 얘까지 넣어줘서 이렇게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솔직히 이 정도면 깹니다 여러분. 파라사마. 쿨이 천오십 원이라서 그렇게 싼 편 아니거든요. 좀 비싼데 어, 예전 사거리가 기억나진 않지만 한번 사거리가 얼마나 늘어났는지. 와, 일단 크기는 훨씬 커졌어요. 눈 결정이나 이런 거 때문에 그런지 엄청 커졌고, 사거리 한번 보자. 오, 이거 진짜 생각보다 엄청 빨라졌다. 근데 딱히 사거리가 빨라진 것 같진 않아요. 오, 쏠 때 보면 밑에 벽, 바닥에 이펙트 봐. 눈 깨지는 것처럼 보인다. 어, 근데 사거리, 미-, 아니 사거리가 아니라 생산속도 개 빨라졌는데요? 이렇게 빨라졌어? 거의 한 두세 배 빨라진 것 같은데 이 정도면 깨겠다. 오케이 오케이. 오, 근데 이펙트 진짜 예쁘다 여러분. 너무 예쁜데? 보세요. 여기 빙글빙글 돌다가 마지막 공격할 때쯤에 갑자기 흰색으로 변하는데 완전 예뻐요.
한번 가보자. 돈도 남아도네. 데미지가 거의 한, 모르겠다? 모르겠지만 투, 투, 아, 각, 투, 각, 투, 각, 투, 아. 어, 잠깐만, 공업됐어. 근데 은근 잘 버티네요, 여러분, 얘네들이. 어, 공업됐는데 제가 버텨. 근데 안 맞는 것 같다? 흠, 뭐지? 오, 이거 초기 안 소환했어도 깨네. 못 깰 줄 알았거든요. 공업되면 다 한 방에 죽을 줄 알았는데 두 방까지 버팁니다. 한 방 버틴다고 해야 되냐? 한 방 버틴다고 해야 되죠? 두 방에 죽으니까. 오케이. 데미지는 보시면 많이 안 들어가요. 한 삼, 사천 들어가는 것 같은데? 사하라 사막. 아까도 사하라 사막을 깼었죠. 사하라 사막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이게 데미지 구천이니까 한 방에 안 죽을 거예요. 아, 근데 이렇게 많이 소환하면 안 되잖아. 한 번 데미지, 한 번 데미지 봐. 한 번 공격할 때 데미지. 오, 씨, 왜 이렇게 많이 들어가? 칠, 팔천 들어가는데? 공격 속도도 되게 빠르고 생산 속도 빨라가지고. 심지어 저희가 쓰는 그 누구죠? 강무. 강무도 사거리 되게 짧잖아요. 그래서 왠지 강무한테 안 맞을 것 같거든요. 강무 쓸 때 왠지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무튼 솔직히 데미지 이런 것보다 이펙트가 훨씬 예뻤어. 얘는 되게 잘 만든 것 같아요. 캐릭터를. 공격 모션이나 이런 거. 크, 예쁩니다. 아무튼 오늘은 이렇게 고양이 차륜의 삼 단 진화 삼진인 고양이 쿨을 만들어 봤습니다. 이런 벼-, 이미지 변화가 되게 많았던 것 같아요. 눈 결정으로 변하고 공격 모션이라든지 이런 게 되게 예쁘게 변했고 생산 속도도 진짜 빨라졌어요. 눈에 확 띄었거든요. 오랜만에 쓰긴 했지만 그래도 눈에 확 띌 정도로 생산 속도 빨라졌고, 사거리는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사거리는 아직도 좀 너무 짧긴 한데 뭐 늘어났다고 하니까 한 삼, 이, 삼십 는 것 같아요. 잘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 강무 스테이지 미래편 삼 장 달에서 쓸 수 있을 것 같고, 미래편 삼 장 달을 깨는 그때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